3위 아케이 더마 노세범 드라이 샴푸 프레쉬 우디머스크향. 이 제품은 한 번의 사용만으로도 두피의 기름기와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냄새를 줄여 깨끗하고 상쾌한 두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미세하고 고른 분사력으로 끈적임 없이 산뜻한 두피 케어를 도와드리며 우유 단백질 추출물과 다양한 케어 성분이 뿌리는 순간부터 두피에 깊은 영향을 전달해드립니다. 고급스러운 우디머스크 향은 남성과 여성 모든 연령대에게 잘 어울려 누구나 부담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2위 폴메디슨 시그니처 노세범 드라이 샴푸 그린 블라썸향. 이 제품은 바쁜 아침, 갑작스러운 약속, 머리 볼륨을 유지하고 싶은 순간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옥수수와 쌀 전분이 함유되어 있어 마법처럼 머리를 보송보송하게 만들어주며 노세범 성분이 기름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깨끗하고 가볍게 유지해드립니다. 강력한 분사력으로 흰가루 없이 깔끔하게 미세한 파우더 입자가 뭉치지 않고 고르게 뿌려져 두피와 머리카락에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선사합니다. 1위 바티스트 드라이 샴푸 스위티. 이 제품은 염색 후 컬러의 빠짐을 최소화하여 오랜 시간 동안 선명한 컬러를 유지해드리며 비 오는 날에도 처지지 않는 탄력 있는 볼륨감을 선사합니다. 고품질 쌀 전분 원료가 소량 사용으로도 확실하게 두피의 유분기를 줄여 머리가 보송보송하고 가볍게 유지됩니다. 미세한 스프레이 입자가 넓고 고르게 분사되어 뭉침없이 골고루 유분기를 제거하며 물 사용을 줄여 환경에도 이바지합니다.